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시간에는요, 영부인 여사님의 운세 풀이를 해보자 하고요. 앞으로 이분의 어떤 흐름이 어떨까, 왜 이렇게 또 시비 구설에 많이 시달릴까, 또 왜 저렇게 못 잡아 먹어서 안 다닐까, 그죠? 이런 어떤 주제를 가지고 운세 풀이와 더불어 앞으로 향후 전망을 강의해보고자 합니다. 영부인께서는 72년 9월 2일, 제가 추정할 때는 오시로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사주 명식은 임자년 무신월 병신일 갑오시로 추정을 해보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작년에 바로 임인년이죠. 임인년에 이분 사주는 좀 특별한 어떤 격국, 외격의 어떤 덕국의 종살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는데, 그렇게 가기에는 대운의 흐름이 보니까 이 병화라는 것은 오로지 내가 어떤 세력을 얻기 위해서는 같은 불을 만나든가 동방목극의 목기운을 만나야 되는데, 지금 인생의 흐름을 보니까 아주 어릴 때는 바로 남방화운으로 들어왔고, 또 이렇게 청년기에 들어와서는 인묘진 목극으로 들어와서, 그래서 외격의 어떤 종살격은 아니고 일반 사주인데 좀 신약한 사주인데 워낙 대운이 굉장히 좋았다는 거고요. 그리고 2022년 임인년에 바로 이게 이제 목이 용신이 되는데, 이 목을 받쳐주는 바로 임인년의 임가, 그죠? 자기인데 도와주는 바로 세력의 바로 인성과 또한 이 내 용신을 도와주는 수생목이라 그러죠. 이걸 관인상생이라 그럽니다. 바로 이 물이 와서 이 나무를 생해주면서 영부인이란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일반 사주로서 임자년 무신월 병신일 갑오시로 추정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자, 이 갑옷이 이렇게 어떤 용신이 자식 자리에 말년운이죠. 이 시지에 앉아 있으면은 말년이 굉장히 좋은데, 또한 어떤 대운이 좋아도 세운이 맞아 들어야 되거든요. 세운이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 예, 그죠? 그 다음에 4, 5, 미로 이렇게 흐르죠. 을사년, 그죠? 병오년 이렇게 흐르면서 굉장히 이분의 운이 굉장히 흐름과 세운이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러나 아무리 어떤 저쪽에서 이렇게 뭐 두드리고 아무리도 뭐 사건을 빌미를 잡으려 해도 그것이 어떤 구린내가 나지 않는 것은 이분의 대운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고요. 또한 상대가 나를 치고자 할 때는 상대의 운이 약한 사람을 건드려야 되는데, 지금 현재 대통령과 영부인 운세는 굉장히 강한 운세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역풍 맞을 수가 많다. 그래서 끈끈 사사끈끈 하다 보면 어떤 대변인이 무슨, 그저 어떤 뭐 이야기를 해보면 또 그 역풍을 맞고, 또 뭐 건드리면 역풍을 맞죠. 왜냐, 아니한 것을 건드리니까 역풍이 되는 거고, 또 상대가 운이 강한 자를 건드리면 건드리지 말라는 말이 있거든요. 운이 강한 자를 건드리니까 자꾸 역풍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약하고 좀 이렇게 망가지는 집안에는 지도 뭡니까? 먼저 도망간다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배가 난파가 되려면 지부터 먼저 나간대요. 그래서 이 미물도, 한간 미물도 흐름을, 자연의 흐름을 잃는다는 거죠. 그런데 사람들은 오히려 물에서 오히려 미물보다도 더 미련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배가 강하고 어떤 운세가 강한 어떤 배를 건드려서도 안 되고, 사람은 오죽하겠습니까? 그런 운이 강한 자를 건드리면 오히려 상대가 역풍을 맞아서 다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분 인생에서는 왜 구설수가 끊이지 않을까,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병화에서는 바로 이 자라든가 임수라는 것은 바로 편관칠살이 되겠죠. 이분 인생에서는 편관칠살이 이렇게 이것을 관살태가랍니다. 관이 적당히 계시면 관운이 돼서 별 문제가 없는데, 관살이 태가가 되게 되면은 수많은 뭡니까, 이 정관, 이 편관이 이렇게 복잡해지면은 자꾸 구설이 오른다는 거죠. 그것을 우리가 운칠기삼이라 합니다. 운이 칠이죠. 운이 내 운에서 잘못한 것이 없어도 자꾸 내 편관칠살이 많아서 구설수가 자꾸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한 반대편에서는 이제 계속 한쪽 이분을 자꾸 물고 뜯으라 하는 거죠. 그래서 그러나 오래 몇 년을 물고 뜯어도 사실 나올 게 없으니까 자꾸 할 것마다 역풍을 맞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분의 운이 만약 운세가 나쁘면 오히려 그런 역풍이 아니고 오히려 시달리게 되는데, 실제로 시달리면 시달리지만 결과로서 늘 역풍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운세는 굉장히 초강력 운이 들어와 있다. 왜? 대운이 이렇게 지금 현재 이제 52세쯤 되겠죠. 원래 52세가 되는데 바로 계묘 대운에 와 있습니다. 또한 자기 용신을 도와주는 계수가 들어와 있고, 또 묘목이 들어오면서 뭡니까? 바로 목생화를, 이 병화라는 것은 묘목이 들어도 습목이죠. 묘목은 습목이 들어도 태울 수가 있다는 거죠. 정화는 잘 태울 수가 없고 오히려 그 젖은 나무에 불이 꺼질 수가 있는데, 이 뭡니까? 이 뿌리가 바로 오화가 뿌리가 있는 병화, 그죠? 이 병화의 뿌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이건 활활 태울 수가 있다. 젖은 나무를 여도 같이 타버리는 거죠. 우리 시골에서 살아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불을 피우면 불이 화력이 좋은 거는 웬만한 젖은 나무를 여도 갑자기 흡수시켜서 태워버리는 거죠. 그러나 화력이 약한 어떤 호롱불, 촛불은 태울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런 섭목이 들어도 태워버리는 바로 용신과, 또한 우리 세운이 뭡니까? 바로 계묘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따블로 어떤 나를 도와주는 바로 관운이 들어와 있고, 계수는 뭡니까? 병화에서는 관운이 되겠죠. 예, 정관이 되는 거죠. 그래도 내 이 용신에 바로 이 갑목을 도와주는 바로 그러한 어떤 살인상생이, 관인상생이 되겠죠. 또한 나에게 도와주는 목생화가 와서 나의 이 연약한 사주를 굉장히 도와주게 되는 거죠. 그러나 자무의 형살이 있으니까 다 좋은 건 아니다. 자꾸 구설수가 생기는 것은 묘가 들어오면 이분인데는 뭡니까? 원진살이 되면서 형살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 좋게만 우리가 좋은 걸 먹어도 다 좋은 영양분만 아닌 것이, 약간의 충이 자꾸 생기는 거죠. 그래서 구설수가 자꾸 끊임없이 이분인데는 묘가 오면은 묘는 용신이고 좋은 인성이 되겠지만 뭡니까? 원진살이 되고 형살이 되니까 그냥 이렇게 100% 협수만 되는 게 아니고 좀 시끌벅적하게 운이 좋아지는 거죠. 시끌벅적하게 내 몸에 들어오는 거고, 시끌벅적하게 뭡니까? 내 인데 그 영분이 남다는 거죠. 그러나 결국은 이분을 건드리는 사람은 역풍을 맞게 됩니다. 왜? 운이 초강력 대운이다. 이 세운이 너무 좋은 거죠. 그게 바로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 그죠? 을사년, 병오년, 그죠? 그러면 뭡니까? 그 다음에 계속 뭡니까? 술대운을 이렇게 또 넘어가게 되겠죠. 바로 대운 자체가 뭡니까? 임인대운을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운세는 거진 한 70까지는 운세가 지금 대운이 열려 있는 상태입니다. 그 중에서도 대통령 임기 동안에는 지금 5년을 보면은 최후의 임인년, 계묘년, 갑진년, 을사년, 병오년 이까지만 5년만 봐도 이분의 인생에서는 최고의 운이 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운과 세운이 이렇게 좋은 사람을 건드려 버리면은 잘못하면 거진 역풍을 맞게 된다는 그런 어떤 진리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인들은 또 이 신금이란 건 뭡니까? 큰 재물이거든요. 이렇게 대운이 좋았으니까 이 큰 재물을 지니고 있는 거죠. 그래서 대통령은 돈이 없어도 김건희여사님은 돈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죠? 큰 금액, 편재라는 거, 큰 금액을 갖고 있는 거죠. 큰 금액을 바로 가지고 있는 거고, 또한 이렇게 이 금이 이렇게 뭡니까? 금만 많았을 때는 신약사주가 문제가 되는데 갑오시로 잡으니까 이 금을 어느 정도 누를 수 있는, 예, 바로 오화라는 것은 굉장히 뜨거운 불이거든요. 이 금을 적당히 뭐 담금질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재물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 거죠. 또 이 병화라는 것은 굉장히 성격이 화끈합니다. 화끈해서, 예, 연약한 사주라도 기면기고 아니면 아니고 굉장히 카리스마가 있고 굉장히 또 병화라는 것은 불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분의 마스크가 굉장히 밝은 겁니다. 주로 앵커들, 기자들, 그죠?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예, 탤런트들, 병화들이 주로 가수들, 밝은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항상 밝은 기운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분의 인생은 앞으로도 임기 동안에는 탄탄대로고 또 개인적으로도 남은 인생에서는, 예, 계속 이 뭐 70 넘어까지 운이 들어와 있으니까 무난한 인생을 달리게 되는 그런 형국이 됩니다. 또한 재물이 많고 관운이 뭐냐, 관살태가라는 것은 운이 나쁘면 맨날 뭐 이렇게 문제가 됩니다. 아주 인생 살기가 복잡해지고 남자 문제, 돈 문제, 구설수 문제가 끊임없는데 이분의 대운이 너무 좋게 받쳐주고 이 용신의 운이 너무 따뜻하게 자기를 감싸주고 용신을 받쳐주는 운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본인 인생에서는 큰 탈 없이 승승장구하게 되고 여인으로서도 최고의 자리죠. 영부인, 그죠? 5천만 분의 1이죠. 영부인 자리까지 올라오게 된 그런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일일이 일일이 뭐 어떤 시비를 이렇게 대응하지 않아도 운에서 오히려 역풍을 맞아서 상대방이 다치게 되는 그런 운세입니다. 그래서 운이 강한 자를 건드리면 안 되는 겁니다. 오히려 그것이 자기를 다치는 화근이 되는 거죠. 화근이. 그래서 어떤 분은 뭡니까? 얘기할 때마다 다치게 되는 거죠. 그것이 결국 자기를 깎아먹는, 오히려 그쪽에 뭡니까? 대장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 오히려 그분의 인생을 더 망치게, 또 그쪽에 무리들을 더 망치게 만드는 그런 역할, 그것이 바로 역풍이라는 거죠. 그래서 김건희 여사님의 앞으로 인생 향로는 대단히 대단하다. 그래서 또 대통령하고 연관시켜 보면 내 부인의 운이 굉장히 좋으면 우리 한 이렇게 연상을 해보시면 한쪽의 가정에서도 창에 두 개가 있는데 한쪽에 창이 햇빛이 돌아도 영향을 받는데 지금 두 개 창이 다 좋다는 거죠. 그래서 운세는 굉장히 활발한 운세가 지속이 되고 앞으로도 대통령 운세도 좋은데 영부인 운세가 이렇게 좋으면은 1+1이 돼서 이제 승승장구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고, 또 대통령 영부인 운세가 좋으면은 나라 전체 운이 좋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뭡니까? 임금은 하늘이 내리는 거죠. 예, 가난은 뭡니까? 가난은 나라님이 구할 수도 있지만 게으른 거는 구하지 못하는 옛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라의 전체 경제라든가 막 끝날 때 주면 우리나라는 굉장히 반듯한 반석에 올라와 있는 대한민국이 되리라 이렇게 보면서, 예, 오늘 영부인 김건희 여사님의 운세 풀이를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구독, 알림을 주시고요. 또 다른 팔봉쌤의 다른 영상이 기대되시면은 꼭 인연을 주셔서 다음 영상을 기대해 보시죠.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좋은 인연 기다리겠습니다. 예, 행복하고 건강한 나를 되십시오.